구스입니다. 그냥 구스 아니라 택 하나 보여드려야죠. 울트라 구스 다운이란 택이 보이실까요? 좋은 구스를 썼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정말 요즘에 충전재가 잘 나온다고 하지만 구스다운만한 거는 정말 저는 없는 것 같아요. 이 필 파워 그리고 이 털들이 볼륨이 굉장히 커서 공기를 함유하고 있는 그 공기방이 굉장히 넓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따뜻하죠. 구스를 오늘 구스 베스트도 드리고 구스 재킷도 드리고, 근데 오늘 7만 원대로 보여드리는 세일합니다.
와. 네.
오늘 세일하는 날. 가벼워서 더 좋으실 거예요.
그쵸.
어깨하며 그리고 뭐 가슴하며 허리까지 다 덮어주는 이 느낌이 어깨에 짓눌림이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온 몸살이 느껴지는 무거운 옷이 있어요. 근데 이 옷은 진짜 팔랑팔랑팔랑 거려서 너무너무 가볍게 제가 만지고 있는 데서 구스가 아닌 곳은 없다는 거죠.
그렇죠.
팔까지도 모두 다 구스가 다 80대 20, 솜털의 비중이 무려 80이나 들어가면서 오늘 세일하는 날 제가 입었는데요. 안쪽에 니트 원피스에 입고 받쳐 입었어요.
음.
올겨울 이렇게 입고 다녔어요. 진짜로. 왜냐하면 모두 다 공감하실 거예요.
음.
이번 겨울은 멋부리기 좋은 겨울입니다. 너무 추우면 사실 이만한 거, 헤비한 거, 약간 곰 같지만 그래도 추우니까 그런 걸 입어야 되는 겨울이 아니잖아요. 지금 이거 하나 입었을 뿐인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진짜 저는 구스를 입은 거거든요. 앞모습도 살짝 보시고 옆모습이 앞뒤가 뚱뚱한 구스가 아니에요. 이건 다운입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날씬한 패턴이 나와요.
그쵸.
뒷모습도 보시면 라인이 진짜 여성스럽죠.
어. 그러니까 뒷라인 자세히 봐주시면은 위쪽에 등까지는 살짝 라운딩지게 되면서 허리를 기점으로 해서요.
요렇게
이게 보세요. 진짜 퀼팅이 허리를 중심으로 일단 위로 또 이렇게.
보이나? 요렇게?
그러니까 이게 절묘하게 라인이 너무 예쁜 거야.
됐나? <laughs> 됐나? 됐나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 재킷이거든요.
음.
재킷만 드리는 게 아니라 베스트도 같이 드리니까 베스트 있나요? 베스트 있어요. 베스트를 이 바깥쪽에 겹쳐 입어도 괜찮아요.
음. 그러니까요.
근데 베스트는 따로 똑같이 입으시면 되는 거예요.
음.
진짜 추우면 두 겹을 겹쳐 입기도 하죠.
네.
근데 두 개를 같이 입어도 얘는 뚱뚱해 보이지 않아요.
않죠.
그리고 이거 입으실 때는 단추를 하나 정도만 묶어주시면 이건 무조건 날씬해요.
음. 음.
자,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